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원고리를 따라서 나와서 회전하는 글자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글자를 써주세요. 좀 길게, 원으로 들어갈 거니까 좀 길어야겠죠. 미리 글자를 써놓은 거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가운데로 잡아주세요. 1초 동안은 숨어 있다가 이쪽으로 숨어 있다가 더는 안 가는데 수치로 다 입력해 주세요. 2라고. 그럼 안 보이는 데까지 숨거든요. 1초까지는 숨어 있다가 2초, 3초, 3초까지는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다시 센터 하면은 나옵니다. 그러면 실행해 보면은 1초 있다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때 VideoFX에서 tiny Planet이라고 있어요. 이걸 적용시켜 주면은 실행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됐죠? 여기서 원으로 나왔죠. 이것만 회전시켜 주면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보면은 tiny Planet Z 옵션은 확대 축소가 됩니다. 이렇게 확대를 시키면 되고요. preview 화면이 좀 깨끗해졌죠? 원하는 크기로 확대 축소를 Z로 다 하면 됩니다. Z로 하고, 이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 반대로 다 됩니다. 글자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쪽으로 휘어지냐 저쪽으로 휘어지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회전이에요. 회전 3초까지 나왔으니까 여기까지는 정지해 있다가 3, 4, 5, 6초까지 회전시킬게요. 5, 6, 6초까지. 그럼 실행시켜 보면은 이렇게 나와서 바로 회전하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